대한민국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조현우 골키퍼, 왼쪽 풀백 홍철, 중앙 수비수 김영권, 그리고 센터백 김민재, 오른쪽 풀백 이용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황인범, 측면 미드필더 나상호, 중앙 미드필더 백승호, 그리고 이재성, 투톱 손흥민과 황의조입니다. 이란의 베스트 11입니다. 베이란반드 골키퍼, 하지사피, 밀라드 모하마디, 푸랄리간지, 에브라히미, 안사리파드, 호세인 카나니, 메디 토라비, 메디 타레. 호주전에서 빌드업 작업이 워낙 뻑뻑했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오, 좋은 패스네요.
황의조! 아 지금은 헛다리 짚기를 하면서 공의 속도를 살려보려 했던 황의조.
자, 하지만 왼발을 잘 쓰는 지금 김영권 선수의 빨랫줄 같은 패스였거든요. 자, 손흥민 선수 뭐 잡기만 하면 오, 잘 연결됐습니다.
손흥민, 아 뒤쪽에서 이용입니다. 이용 왼발로 올립니다.
자, 이거 아주 좋은데요. 네.
반대편에서 이번에 대한민국의 이재성 가운데로 치면서 이재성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여기서는 왼발입니까? 아, 좋습니다.
황인범 박스 안쪽에서 황인범 슛!
자, 황인범.
왼쪽으로. 아 지금도 앞쪽이 열렸는데요.
오, 이거는 슈팅. 네.
바로 붙어줍니다. 그리고 김민재 걷어냈는데 김영권 다시 한번 굴절.
자, 정돈을 해야 됩니다.
뒤쪽에서 레자이안의 오른발 슛 높았습니다. 손흥민의 킥 헤딩 골키퍼 막아냅니다.
오! 네.
김영권의 머리. 황의조 뒤쪽으로 백승호 뚫렸습니다.
제쳐냈습니다.
수비 1명, 2명, 3명.
자, 여기서 오, 네.
백승호 뺏기지 않습니다. 4명, 백승호 5명.
백승호 선수. 네.
아 지금은 터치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뭐 결국은 요즘 현대 축구에서의 코너킥은 스피드가 있어야 통하거든요.
네, 타레미 돌았습니다. 중앙으로 자한바크시 다시 타레미 슛!
오, 네.
골키퍼 역시 대한민국의 골문 조현우가 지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순간적인 슈팅 타이밍 가져가는 타레미 선수.
오른쪽 레자이안, 자한바크시가 오른쪽 터치라인 쪽에 와 있습니다. 자한바크시 얼리 크로스 연결됩니다.
오, 이게 연결이 됩니다.
박스 안쪽에서 이란 막아야겠습니다. 슛! 이용이 또 한번 막아냅니다.
자, 다시 슈팅이에요.
다시 한번 슛!
오, 위험했습니다.
벗어납니다. 나가지 않았고요.
자, 이 볼이 아직 살았고 손흥민 백힐 패스.
손흥민, 나상호 앞쪽으로 황의조, 손흥민이 돌아 들어가는데요.
자, 여기서 황의조 등지고.
손흥민 빠릅니다.
자, 손흥민의 주력.
손흥민 일단 공 확보하는 손흥민 중앙에서 황의조
아, 아직 살았어요. 이거 중앙 쪽으로 찬스 있어요. 있어요. 자, 아, 여기서 네.
아 넘어졌는데요. 오른쪽에서
자, 슈팅 갑니까?
황의조 잡고 슛!
자, 하나 잡고.
골키퍼 베이란 반디의 슈퍼 세이브에 걸립니다.
아, 네.
하지만 황의조의 멋진 슈팅 압박.
자, 황의조 선수. 자, 이거는 조심해야죠.
아 이란의 역습인데요. 이란 자한바크시 왼쪽에 안사리파드, 조현우의 펀치.
오, 오, 와, 조현우 선수 선방입니다.
아 오늘 양팀 그야말로 난타전입니다.
네.
타레미 앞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박스 안쪽에서 안사리파드 중앙으로 뒤쪽 타레미 다시 뒤쪽에서 지금은 이번엔 이란 대표팀을 이끌고 또 대한민국을 상대하는 마르크 빌모츠 감독입니다.
오, 여기서 안사리파드 선수 싸움이 됐어요. 네.
아, 공간이 열렸는데요.
오, 지금 백힐 패스가 통했어요.
왼쪽에서 중앙으로 백승호 지나치면서 반대편에서 오른쪽 레자이안 올려줍니다.
아, 아직 집중해야 돼요. 아직 집중해야 돼요.
헤딩 김영권 먼저 얻어냈고요. 하지사피 논스톱 슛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오, 여기서 바로 가네요. 네. 자, 이것은 왼발이 강력한 하지사피 선수에게도 약간은 좀 무리였습니다. 오, 이거 오른발이죠?
자, 마크시 앞쪽 열리나요? 슛!
네.
골키퍼 조현우. 이란의 다섯 번째 코너킥.
경기 자체도 아주 팽팽하고요.
하지사피 왼발 날카롭습니다. 먼저 얻어내는 황의조.
자, 이 재차 공격을 조심해야 돼요.
다시 한번 하지사피 앞쪽에 넓은 공간이 열렸는데요. 손흥민 중앙에서 안사리파드 조현우.
오! 네.
이번에도 조현우가 골문 앞에서 막아섭니다. 다시 직선 패스 하지사피 왼쪽 모하마디.
자, 이 공간으로 볼이 투입되면 위험합니다.
다시 하지사피 타레미
자, 여기서 쉽게 돌아서면 안 되는데요. 네, 지금.
안사리파드 타레미 다시 한번 안사리파드 슛!
오, 네.
골키퍼 조현우. 손흥민 나상호 황의조가 들어갑니다. 이재성 방향을 바꾸는데요. 넘어지지 않습니다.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백승호가 왼쪽으로 정확하게 홍철 머리로 받고 홍철이 골문 쪽 바라봅니다.
자, 이럴 때는 방향을 한번 바꿔줘야 돼요. 네. 자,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왼발 올리고 베이란반드 놓쳤습니다.
오! 자, 이거는 네.
그러나 뒤쪽에서 김영권이 황인범에게 짧게 손흥민 왼발!
자, 손흥민 왼발! 찬스 왔어요! 아, 베이란반드!
골키퍼 베이란반드 이것도 막아냅니다.
네. 자, 지금은 손흥민 선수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 좋아하는 타이밍에 딱 걸렸거든요.
이재성 다시 이용입니다.
자, 타이밍 좋습니다.
이용 바로 올라옵니다. 슛! 아, 안 들어갔나요?
이게. 아, 이거 VAR 안 해도 되나요?
나상호. 아, 지금은 골라인 테크놀로지.
네.
그리고 이재성도 도와주는데요.
자, 여기서 원투 패스를 중앙에서 자주 시도하는 이란인데요.
누롤라히 중앙으로 하지사피 왼발 김민재.
오, 이거 열렸어요. 아, 이거 김민재가 날았네요, 그야말로.
네, 레자이안 누롤라히 한번 접고 오른쪽
자, 이 지역에서 우리가 네, 상대에게 공간을 좀 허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도 그렇죠.
뒤쪽에서 누롤라히 슛!
오, 네.
골대 맞고 나옵니다.
오, 네. 자,
월드 클래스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의 오른발 짧게 슛!
네. 지금도 가까운 쪽 포스트로의 약속된 플레이는 잘 맞아떨어졌는데, 네.
황인범의 머리를 겨냥했던 손흥민의 코너킥이었습니다.
이것이 방향 설정을 원하는 만큼 할 수 있을 정도로 자유롭지는 못했어요.
호주전은 김승규, 그리고 이란전은 조현우. 계속해서 벤투 감독이 김승규 선수와 조현우 선수를 번갈아서 쓰고 있는 최근의 선수 기용인데요.
자, 여기서 황의조 왔습니다.
황의조 골과 1대1 황의조 슛!
자,
골!
황의조!
황의조!
네, 돌아온 대한민국의 골잡이. 자, 황의조의 골 퍼레이드는 이제 다시 시작됩니다.
아, 지금은
아, 여기서의 이 황의조 선수의 특유의 돌아나가는 움직임. 네, 그리고 여기서 이란 수비가 겹친 것을 틈타서 폭발적인 질주 이후에 골키퍼 키를 넘기는 아주 침착한 마무리였습니다.
이 아름다운 칩슛을 보십시오.
네.
자신의 A매치 8호 골, 그리고 벤투호 최다 득점.
미드필드에 뭐 어떤 위치든 소화할 수가 있고요. 왼발이 아주 다재다능한 선수예요.
이란의 이 코너킥도 잘 막아야겠습니다. 올라옵니다.
오!
헤딩! 아, 들어갑니다.
네.
이란의 동점골.
여기서 상대의 움직이는 선수를 따라가는 대응이 좀 부족했거든요.
지금은 이란의 중앙 수비수 프랄리 간지를 잡지 못했습니다.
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지역을 마크하는 지역 방어를 섰을 때 약간 단점입니다.
나상호 그리고 태클, 이번에도 백승호의 태클. 이재성, 오른쪽에 황의조, 중앙에 이재성과 손흥민이 들어갑니다. 황의조 한번 접고 왼발로 다시 한번 오른발 황의조의 크로스.
자, 아, 네.
그러나 이란 수비 머리 먼저 맞습니다. 뒤쪽에서 황인범, 황인범 슛 높았습니다. 백승호, 황인범 돌면서 오른쪽 공간 이용 노스톱 크로스 흘렀습니다.
자, 오른쪽 공간이 비었죠? 그렇죠. 잘 봤어요. 아, 이건, 아, 좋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슛!
자, 여기서, 아, 네.
수비가 너무 가까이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왼발 슛.
자, 멀티골 기록한 경기들이 꽤 있어요.
아, 황희찬 첫 번째 터치로 황희찬, 아, 중앙으로 연결 빠졌어요.
네, 오, 황희찬 선수. 자, 오!
황의조. 그러나 황의조 선수가
아주 직전에 있었습니다.
네,
요즘은 에브라히미 선수가 좀 더 먼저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
황희찬, 황의조, 황의조 수비 3명, 3명 공간 열었습니다.
자, 여기서, 아, 황의조의 집념.
황의조, 황의조. 아, 그러나 이란의 중앙 수비수 오른쪽에서 이란의 공격, 중앙으로 타레미, 타레미 대각선 레자이안 바로 올라옵니다.
네. 자, 조심해야 돼요.
걷어내는 대한민국의 홍철입니다. 이용 일단 공 살려냈고요.
자, 여기서 황희찬 연결됩니까?
황희찬에게 중앙에 이정협, 이정협, 이정협 넘어지지 않습니다.
자, 연결됩니까?
이정협. 그러나 이란 수비 다시 한번 이정협 압박. 일단 걷어내는 이란의 모하마디. 손흥민 찔러주는 패스.
자, 여기서, 아, 다시, 다시, 아, 네.
이승우, 이승우, 황인범, 손흥민 다시 황인범 슛 약했습니다. 황인범 아쉬워합니다.
자, 이승우 선수가 다시 들어간 손흥민 선수에게 연계 과정까지는 좁은 공간에서도 상당히 괜찮았는데요.
홍철, 황인범, 아, 돌면서, 아, 그러나 바로 이란 선수가 있었어요.
오, 이걸 뺏깁니다.
누롤라히, 누롤라히 중앙으로, 아, 지금은 쇼자이 몸놀림이 조금 느립니다.
네, 그래도 우리가 뺏어냈어요. 네.
그리고 황희찬, 황희찬의 돌파, 황희찬 돌파 한 명, 그리고 손흥민에게, 손흥민 왼쪽으로 잡고 손흥민 두 명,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오른발 슛!
자, 여기서 우리가 막판 역습을 갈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상대의 파울을 뚫고, 자, 지금이라면은 슈팅까지도 잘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골키퍼 베이란반드.
아, 이걸 또 베이란반드 선수가 막네요.
아, 원망스러운 방어.
그렇기 때문에라도 이번 이란의 찬스는 우리가 조심을 해야죠.
이란의 프리킥 주장 쇼자에이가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헤딩 백헤더. 그리고 여기서 대한민국과 이란의 통산 31번째 맞대결이 마무리됩니다.
네, 오늘도 이란에게 우리가 승리를 획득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만 그래도 벤투 감독이 플랜 A로 의도했던 플랜에 대한 실험 자체는 어느 정도 성공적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백승호 선수의 기용이 상당히 성공적이었고 또 손흥민 선수라든가 황의조 선수 간의 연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한결 이전 경기보다는 나은 모습을 발휘했던 오늘 경기라는 생각입니다.
이제 평가전은 오늘로 마지막입니다.
네.
9월이 되면 카타르 월드컵으로 가는 여정이 드디어